큰 공서 31장 올리가 바다 통촉하렴 없어. 공서 공서는 가신 공서 제주지에 난사는 분운 갈라임 보여 서준낭 서준공서 말씀전 여쭙기 날입니다. 올금년 임인년 대옵니다. 영등 2월 열나흘날 영등 송별 대제일 받은 날 대옵니다. 국도 갈라갑니다. 해턴 국도 국입니다. 돌턴 국도 국입니다. 강남 든 건 천저국 일본 든 건 주년국 우리나라 천하해동 대한민국.